안녕하세요. 주식 제일검입니다. 오늘 거래소 시장하고 코스닥 시장하고 오늘 난리가 났죠. 여기 거래소 차트인데 종합지수 5일선이 깨졌어. 그럼 항상 조심하라 그랬죠. 5일선이 깨졌으면은 어디까지 내려간다? 11선까지 내려간다. 11선이 깨지면 어디까지 내려간다? 21선까지 내려간다. 그러면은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 지수도. 코스닥 지수는 더 어마어마하게 빠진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예, 강력한 21선에서 지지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야. 강력한 21선. 21선 뭐라 그랬어요? 생명선이다. 생명선. 이 21선을 못 지키고 빠지면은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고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운 좋게 뭐 다음날 내일이라도 반등을 줄 수는 있겠지. 그래봐야 크게 상승을 못하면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힘을 잃게 돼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렇게 눌러줄 때 21선이 지지하고 있으니까 요 부분에서 조정을 줄 때는 종목별마다 다 틀려요. 올라가는 놈들도 있고 빠지는 놈도 있고 별의별 놈들이 다 있어. 근데 이런 장대 음봉으로 강력한 생명선인 21선을 깨는 상황이라 그러면은 어떠한 종목이라도 거의 빠진다고 봐야 돼. 그러면은 장이 이렇다. 그러면 잽싸게 던지는 게 상책이에요. 잽싸게 던지는 게. 그럼 얘 같은 경우는 거래소도 11선 무너졌어. 좀 반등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와라락 하고 무너졌어. 그러면 다음 지지선 어디예요? 2300포인트야. 11선이 깨졌으니까는 내려갈지 안 내려갈지 모르지만은 확률적으로 내려간다. 주식은 뭐라 그랬어요? 관성의 법칙이 있는 거예요. 관성의 법칙. 올라가면 올라가는 힘의 영향으로 지속이 되는데 내려올 때도 내려오는 힘에 의해서 지속이 된다. 항상. 그럼 이런 부분이라면 들고 있는 종목. 그래서 제가 올린 종목들도 한번 볼게요. 이제 거래소는 종합지수는 2300포인트가 일단 지지선이라고 잡아야 되고, 코스닥은 7770 정도. 물론 이제 반등을 주고 뭐 좀 뭐 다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겠죠. 완전히 안 빠지면은. 그러니까 요번 주가 제일 관건이에요. 요번 주가 제일 관건이야. 이 라인. 주봉상으로 이 라인.
자, 2300포인트. 자, 이 라인이에요. 이번 주는 하락할 소지가 많다. 그러니까는 조심을 하라. 그러니까 제가 종목 올릴 때도, 그러니까 요런 부분, 뭐 21선에 사서 21선이 무너지면 팔아라. 이런 부분 항상. 그럼 혹시 모르니까 왜 21선 그래도 강력한 지지선이니까 여기서 반등을 줄 수도 있는, 버틸 수도 있는 거니까 장이 어느 정도 빠져도. 그럼 동부제철, KG 동부제철 이런 부분. 그때도 종목 얘기할 때 음봉 하나 더 나올 거. 그러면 21선, 이제 21선 얘는 다행히 지켜준 거예요. 그 요런 놈들 잘 보는 거야. 여기서 21선이 무너지면은 쳐다도 보지 말고 21선을 버텨주나 양봉 나오나 그 다음날 내일 이제 양봉 나오나 안 나오나 얘 음봉으로 또 나오면 얘 음봉으로 21선 깨면은 얘는 틀려진 거예요. 나중에 오른다 하더라도 일단은 현실에 맞게 대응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뭐 INC 뭐 이것도 항상 21선이라고 했잖아. 21선. 그러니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21선이에요. 21선. 21선. 그 음봉 하나 더 나올 거라고 얘기했죠. 그럼 이제 보는 거야. 관심에다 두고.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거래량도 많이 실리고 그냥 3, 하나 둘 셋 나왔으니까 한 번 더 빠지는지 이제 관심 종목에다 두고 봐라. 그냥 덥석 물지 말고. 그럼 21선을 샀어. 근데 21선이 무너져? 힘이 없어? 그럼 상가격에서 파는 게 주식의 첫 번째 기본이에요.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절대적으로. 지지하는 자리에서 한번 사봤다가 지지 못해? 힘이 없어? 분차트 봐야지. 분차트 보고 힘이 없으면 바로 팔아야지. 뭐든지 마찬가지야. 얘 같은 경우에도 21선. 항상 11선에서 21선. 11선에서 21선이야. 5일선이 무너지면 뭐라 그랬어요? 5일선이 무너지면 11선까지 내려온다. 11선 무너지면 21선까지 내려온다. 이렇게 내려와. 똑같아. 종합지수 차트나 개별 종목들이나 어떤 종목들이라도 다 똑같아요. 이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거야. 5일선, 11선, 21선 이런 식으로. 5일선 무너지면 11선까지 내려간다. 11선 무너지면 21선까지 내려간다. 진짜라니까. 그러니까 요런 것을 일단 초보분들은 요런 것을 기반으로 해서 매매 전략을 짜야 되고, 아, 여기까지 나와서 21선에서 매수했어. 매수했는데 21선 깨는 거 힘이 없어. 분차트 봤을 때. 힘이 없으면 그냥 본전 쪽에 빠져나오고 아니면 조금 손해봐도 빠져나오는 거예요. 뭐든지.
뭐 이런 거. 이거 장대 음봉으로 맞아버렸잖아. 거래량이 없어도 거래량이 없다고 다 뭐 양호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맞으면 안 된다고. 장대 음봉으로. 뭐 SG 이런 거. 그거 11선, 21선 사봐. 왜? 거래소 지수도 그렇고 11선, 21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걔네들도 올라가면 얘도 여기까지 내려왔다 올라갈 수도 있는 거. 버틸 수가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버틸 수가 있는 거야. 하루 이틀 버텨주면 올라갈 수가 있는 거고. 근데 이렇게 힘이 없어. 그럼 만약에 여기서 샀어. 뭐 2420원부터 2400원까지 샀어. 근데 2400원이 무너져? 팔어. 이 정도는 하셔야 된다는 얘기야. 이 정도는 하셔야 된다. 주식을 하시려면은. 뭐 모든 게 다 맞춰. 대화제약. 이거 뭐 DY파워. 이런 악성 매물이 많아서 12,000원 확실하게 양봉이 나올 때 봐야 된다. 완전히 장대 음봉 나왔잖아. 그냥 배려버리는 거야. 만약에 21선에서 한번 사볼까? 50만 원이고 100만 원이고 좀 사볼 수도 있는 거야. 근데 무너져? 그럼 팔아야 돼. 힘이 없으면은. 뭐든지. 뭐 구형테크. 뭐 똑같아. 그러니까 요러한 부분. 그러니까는 장이 좋을 때는, 그쵸? 장이 좋을 때는 갖고 가면 누구든지 다 먹어. 근데 장이 안 좋아서 빠질 때 대응을 누가 잘하느냐야. 주식으로 돈 버는 것은요, 장이 좋을 때는 뭐 누구나 다 뭐 무슨 뭐 장이 다 우상향할 때 그 전에 들어갔으면 다 먹지. 누구든지. 근데 장이 안 좋을 때 지금 너무 올랐다 그랬잖아. 앞전에 제가 너무 주식 주가 이 종합지수가 너무 올랐다. 너무 오른 거야. 너무. 그냥 위험하다. 예? 위험하다. 너무 올라서 위험하다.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장이 이렇게 빠진다, 힘이 없다 그러면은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종목도. 근데 오늘 버텨주는 건 뭐예요? 코로나 관련주. 코로나가 또 대확산을 하니까 마스크 관련주. 뭐 이런 부분. 수젠텍 잠깐, 수젠텍 한번 보실래요? 수젠텍? 그러니까 자 보세요. 수젠텍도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은 자 얼마나 좋아. 급등이 나왔어.
급등 나오면 원위치 시켜놔. 이렇게 빡 오르면은 빡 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어디까지? 121선까지. 결국은 지지선까지. 5일선 무너지면 11선 바로 21선까지 얘는 곤두박질 쳤어. 21선 무너지 갭 하락을 한 거예요. 여기서 버텨줘야 되는데 시초가가 여기서 출발해서 21선 밑에서. 그럼 결국은 또 빠지는. 그럼 어디까지 내려와? 21선 깨지면 121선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121선에 내려왔다가 이렇게 상승했던 것을 다 원위치 시켜놓고 코로나 사태 주말에 터져버리니까 마스크 관련주, 뭐 진단키트 기주 이런 거 다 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뺀다니까. 그러니까 지지선에서 샀다가 무너지면 팔아라. 그리고 다시 지지선에서 사본다. 무너지면 파는 거야 또. 이런 원리예요. 이런 원리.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대응을 잘하셔야 된다. 대응을 잘한다는 건 뭐야? 21선을 사서 무너지면 팔어. 최소한 이 정도는 하셔야 된다고 봐. 주식을 하시려면은. 그럼 이런 동부제철. 여기서 양봉 나와야 되는 거야. 뭐라 했어요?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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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일 때는 불안해. 여기서 양봉의 다음날 양봉의 모양이 나오는 걸 봐야 돼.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나 그 상황에 맞춰서 여기서 매수를 하는 거야. 다시 그 다음날 21선이 무너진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팔아야 되는 거예요. 뭐 금방 팔 거를 왜 사냐? 절대 그런, 지금 전업 투자자들이나 다 단타들 쳐요. 한 종목 여러 종목 안 갖고 가. 한 종목 두 종목에 다 신경들을, 온 신경들을 다 쓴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긴장을 하고 갖고 있는 종목에 집중을 하고, 아시겠죠? 감사합니다.